그냥 센 캐릭으로 둘 다 첫 턴에 클리어한 영상입니다. 첫 턴인 걸 봐선 이렇게 안 해도 금방 클리어 가능하겠네요.
함께 싸워요.
잘했다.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행군 호령, 기동 명령 쓰고 잡은 것으로 별 내용이 없으니 역시 설명은 스킵합니다.
자네는 어떤 수를 둘? 진정.
잘했다.
이걸로 끝이다. 지금 이 파도, 비를 감상할 때로다. 별거 아니었어. 흥미롭군.
분부하십시오. 용서 못해.
별거 아니었어.
네.
어디 보자. 과자 나눠줄게.
잘했다.
그래.
나약 속전속결.
잘 봐.
웃어주마. 쓸데없는 저항이다. 후회할 것이다.
연습 좀 더 하고 와.
연장 챙겨. 다 쓸어버리자.
너희들은 끝났어.
죽어라! 조심냐?
너희들은 끝났어.
죽어라! 아직 부족해. 다음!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분부하십시오. 네.
어디 보자.
자네는 어떤 수를 둘?
오케이.
속전속결.
어떻게 이겼는?
장비 시련 역시 나팔 불고 첫 턴에 오기로 잡는 영상입니다. 스킵.
함께 싸워요.
오!
분부하십시오. 용서 못해. 알겠습니다.
어디 보자. 과자 나눠줄게.
잘했다.
그래. 네 말대로 할게.
도와줘서 고마워요.
속전속결.
후회할 것이다. 부서지마. 아무 의미 없다.
연장 챙겨. 다 쓸어버리자. 죽어라! 죽고 싶냐? 아직 부족해.
완벽한 승리예요.
다음!